좀 설명 부탁드려요.
처음에 한국에서 싱가포르로 대학을 오기로 결정을 해서 동남아시아 쪽에서 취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싱가포르로 오기를 일단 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대학교들을 알아봤는데 이 학교에 있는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라는 전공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다른 학교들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빅데이터나 혹은 AI 쪽, 4차 산업혁명 쪽으로 좀 유명한 전공이라고 해서 이쪽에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싱가포르에 오기로 결정한 뒤로 싱가포르에서 대학교를 알아보고 있는 와중에 유학원에서 JCU라는 학교가 에듀스타 등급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서 마침 IT를 전공으로 하려고 했을 때 경험이 많은 교수님들도 많다고 해가지고 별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여기 학교를 다니게 되면은 호주 본교로 모빌리티 프로그램으로 갈 수 있다고 해서 또 다양한 <laughs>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장학금 시험을 제가 18년도 5월쯤에 봤는데요. 그때 이제 유학원 통해서 전달 받아가지고 시험을 봤는데 이제 운 좋게 마지막 두 학기 전액 면제를 받아서 이렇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JCU에 입학하기로 결정한 뒤에 유학원에서 마침 장학금 시험이 있다고 해가지고 장학금 시험을 보게 되었는데요. 응시자 수도 적어가지고 굉장히 높은 확률로 장학금을 받을 수 있어가지고 장학금을 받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파운데이션 재학을 하고 있었는데 degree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파운데이션 성적 기반으로 50% 장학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학업 관리는 친구들과 함께 과제를 하기도 하고요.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과제를 완성하고 실기 수업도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학업 관리 쪽에서 좀 신경을 썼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왜냐하면 제 과목 특성상 비즈니스 과목을 절반을 들어야 되고 나머지는 IT로 채워야 돼서 공부 방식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diploma 비즈니스로 시작을 했을 때는 이제 친구들이랑 뭐 에세이 쓰기도 하고 학교에 그 에세이나 혹은 accounting 같이 비즈니스 과목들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 가서 멘토링도 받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IT 수업 같은 경우엔 거의 실습 위주로 진행되다 보니까 방금 이 친구가 말했던 것처럼 친구들이랑 모여서 따로 그 부족한 부분 채우기도 하고 이제 교수님들한테 따로 찾아가서 여쭤보기도 하고 그리고 동아리 활동도 하면서 그렇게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업 관리를 이제 보통 수업 내용에 맞춰서 유튜브를 보면서 따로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책을 따로 구매해서 공부하고, 이제 영어 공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외국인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어때요? 학교 canteen?
학교 음식 정말 만족스러운데요. 이제 사실 저희가 여기서 밥을 해결하려면은 여기 호커센터나 아니면 쇼핑몰 가서 돈 주고 사 먹어야 되는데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가격이 상당합니다. 한 8불에서 10불 초반 이 정도 나오는데 호커센터는 가격이 싼 대신에 되게 덥고 시설도 안 좋고 좀 위생적으로 꺼려지는데 그에 비해서 여기는 이렇게 실내에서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인도네시아, 태국, 그리고 한국, 중국 음식들을 각국 음식들을 이렇게 맛볼 수도 있고 그리고 맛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한국 사람 입맛에 꽤 맞는? 그래서 음식이 제 가장 만족스러운, 이 학교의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제 경우에는 크게 하나를 꼽기는 어렵고요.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마라샹궈라고 지금 요즘 한국에서도 유행하고 있죠. 중국식 볶음면이라고 설명드리면 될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재료를 우리가 골라가지고 입맛대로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나시고랭이라는 음식인데 이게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항상 상위권에 랭크된 진짜 유명한 음식이거든요. 근데 우리 학교가 상당히 맛있게 해요. 그것을 가격도 4불 정도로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가격은 어때요? 저렴하네.
어때요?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여러 가지 식당이 있는데 각 나라별로 이제 유명한 음식을 판매하다 보니까 딱 한 가지를 꼽기는 어렵고 저 같은 경우는 매일 다른 메뉴를 먹는 중이에요. 그게 더
맛은 괜찮아요?
맛은 네, 괜찮아요.
그 방과 후 활동 어떤 거 하고 있어요?
네.
클럽 활동?
저 같은 경우는 전공이 IT다 보니까 ID8이라고 이제 IT 학생들이 모여서 이제 뭐 개발도 같이 하면서 이제 학업 내용도 공유하고 그러는 동아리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 처음에 여기로 비즈니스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쪽으로 학생 활동을 많이 하면서 친구들이랑 이제 관계도 넓혀나가고자 해서 매 학기마다 동아리를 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학기랑 두 번째 학기에는 뮤직 클럽에 가입을 해서 이제 가끔 이제 이 친구들이 매주 일요일마다 스튜디오에 모여서 이제 기타 치고 하면서 밴드 연습도 하거든요. 거기 참여해서 몇 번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 학기부터는 이제 메이투시 클럽이랑 네 번째 학기에는 orientation committee라는 위원회에 들어가게 됐어요. 이 동아리는 이제 학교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오리엔테이션이랑 게임스 데이 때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리고 그날 이제 실행을 하는 거를 디자인하는 동아리인데 거기서 한 활동들이 저한테 이제 인간관계나 혹은 이제 친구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에 대해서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지금 어디서 생활하고 있어요?
집 같은 경우엔 저희는 콘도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고요. 두 명이서 친구랑.
누구랑요? 두 분이서? 그러면은, 그럼 콘도 렌트 하신 거예요?
네,
얼마예요?
살짝 비싸긴 한데 이제 common room 하나에 1,400불 정도 하고 있는데 좀 비싼 지역이고요.
음.
사실.
그 반씩 부담하고 700불씩 이렇게 반씩 부담하고.
네? 네.
그럼 렌트가 아니고 룸 쉐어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룸 쉐어.
룸렌트 여기서는 버스로 20분에서 15분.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10분, 잘 구했네.
이 지역이 어떻게, 괜찮아요? 여기 싱가포르, 겔랑 지역이?
겔랑이요?
공부하는 환경으로?
공부하는 환경보다 일단 이 근처에 가격이 굉장히 싸요. 일단 음식들도 가격이 굉장히 싸고 그리고 싱송이나 뭐 페어프라이스 같은 24시간 마트들도 있어서 살기에는 굉장히 좋은 지역이에요. 그리고 MRT도 가까이 있고.
학교에서 보통 학교에서 언제 와서 언제까지 공부하고 가요?
저는 첫 번째 학기부터 세 번째 학기까지 그때는 9시 수업에 와서 거의 밤 10시쯤까지 학교에서 그냥 있다가 갔었는데 공부를 그렇게 다 빽빽하게 채웠다고 말씀 못 드리는데 그냥 학교에 있는 것을 목표로 해서 그렇게 영어 공부도 하고 그랬습니다.
군대는 어떻게 해결하고 싶어요? 군대는 아직 군필 안 하셨죠?
아, 근데 아직 군대를 안 갔다 왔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기간이 굉장히 짧다 보니까 중간에 군대를 갔다 오기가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졸업하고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친구가 말했던 것처럼 학교에서 휴학을 좀 이상하게 처리를 해서 그러니까 degree를 하는 중간에 휴학을 우리가 군대 휴학을 할 수가 없어요. 이 학교에서는. 그래서 diploma로 들어오게 된다면 diploma 마치고 이제 군대를 갔다가 degree로 복학을 해야 되는데 이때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 diploma 학위가 있어서 복학이 되는 거지 우리나라에서 보는 그런 휴학의 개념은 좀 그거랑은 다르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니,
휴학 기간이 있어요? 기간 1년이에요.
유학 기간 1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취업은 그럼 군필하고 어느 나라에서 하고 싶어요? 취업은?
아, 저는 취업 될 수 있으면 싱가포르에서 하고 싶은데 인도네시아나 베트남 같은 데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웬만하면 싱가포르에서 하려고 생각 중이고요. 일단은 군대를 먼저 해결해야 돼서 지금 확실하진 않습니다.
JCU로 입학을 하고 싶은 학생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어, 일단 저는 비즈니스로 입학한 학생들한테 좀 조언을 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일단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에세이가 좀 몰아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준비랑 이제 accounting이라는 과목인데 그 과목도 이제 개면적인 것들을 알아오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영어만 잘 준비해 오면 와서 학업을 하는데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영어는 IELTS는 몇 점 정도 준비하고 와야지 수업 따라가는데 전혀 지장 없을까요?
IELTS 점수보다는 speaking 위주로 공부를 하는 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도 그런데요. 이제
Speaking 위주로? Writing이 아니고?
writing이랑 speaking 위주로.
아카데믹 공부를 좀 하고 오면 좋고.
네. 리딩이랑 리스닝은 기본으로 가지고 와야.
뭐 전공까지, 전공 과목, 아니, 전공 단어까지 외우고 올 필요는 없는 거고, 까지는 아니고, 아카데믹 영어 정도 하고 오면
네, 그 정도까지 없는 그냥 네, 다 6점 정도면은 어느 정도 괜찮지 않을까요?
수업 따라가는데 지장이 없고.
아무래도 JCU 이제 학교 생활 시작하기 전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영어를 더 준비를 많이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수업 자체가 영어로 되어 있고 그리고 실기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이랑 소통을 하기에는 영어가 일단 우선시가 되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수업 자체는 기초부터 IT의 기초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 알려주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IT 공부 시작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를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 그 친구를 사귈 때 아무래도 여기 대부분 동남아시아 학생들이 한국 문화를 좋아하고 한국에 대해 잘 알고 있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친구를 사귈 때 그런 얘기를 하면서 금방금방 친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를 사교적인 생활을 할 때 거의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파운데이션 수강을 했었었는데요. 파운데이션 난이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중학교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수학이나 아니면 지리 같은 과목 공부도 했었고요. 그리고 총 10과목을 배우게 되는데 그 안에 통계나 IT 같은 좀 전공이 다른 전공과 좀 연계되어 있는 수업을 받을 수 있어서 네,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예, 잠깐 두시고 갔다 왔습니다.
학교가 지하철역이랑 조금 멀어서 좀 많이 걸어야 돼요. 학교까지 오려면은. 근데 이제 집을 여기 버스가 자주 다니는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버스를 그쪽으로 이제 버스 노선이 다니는 쪽으로 집을 잡게 되면은 한 10분에서 15분 내외로 학교에 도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